자,
각 좋습니다.
딱 좋아요?
네.
나이스!
연습하고 나면 저한테 잘하시는
감사합니다.
제가 몸 풀어드리잖아요.
네, 몸이.
자,
네.
연습 없어요.
네.
자, 가볍게.
아, 이런.
랠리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네, 한번 보시죠.
4대. 오! 오!
이렇게 펜스.
아, 깜짝이야, 또 들어오네.
좀 더 회원님 힘으로 같이 같이 쳐주세요.
야!
네, 같이.
아, 이걸 못 보냐.
네.
나이스.
그대로.
200.
야!
맞아, 2대2. 나이스. 야!
그렇죠.
4대2.
같이 같이.
좋아, 좋아. 자. 때려, 좀 더 같이 쳐준다. 찬스! 고맙습니다.
3, 3.
아, 잘 들어오셔. 럭키!
아, 나이스. 4, 4.
아하, 야, 안 드리죠. 네. 럭키!
야스. 5, 3.
네.
네.
오이, 찬스. 자, 안전하겠습니다. 어이, 뭐, 두 개, 두 개 필요 없는데.
어우, 3점.
자.
네, 드라이브 한번 걸어보시죠.
아, 야. 이거 아니야.
7.
죄송! 왜 때려? 미안해요.
아, 나이스.
싫어. 죄송합니다.
아, 그걸 따라가시네.
안녕하세요.
그래요?
네.
싫어.
네.
좀 더 밀쳐서 회전.
자, 8호.
아, 네, 네.
이 정도 힘은 줘야 돼요.
오!
살짝 들고 있는 라켓.
여기.
좋아, 좋아.
툭,
자,
나이스.
툭, 툭, 지금처럼. 나이스, 나이스.
자,
걸어줘, 걸어줘.
바로.
네.
더, 더.
자,
하나,
나이스, 야.
끝났습니까?
하나.
자, 네, 네.
좀 빨라, 지금은 좀 빨랐어요. 하나,
아, 왜 때려?
오, 죄송합니다. 제가 막아드려야 되는데.
셋.
몰랐어요. 이거 털는데.
조금만 보시고요.
제가 털어드리려고 했는데. 그래요.
아, 네.
근데.
하나, 둘, 둘,
오!
네.
아, 나이스.
더,
아, 네.
빨랐다, 빨랐다.
깜요. 네.
툭, 걸려서 하나, 둘, 더.
까비요.
오래 가져가.
네.
둘, 툭, 하나, 둘.
자,
하나. 나이스.
툭, 하나, 둘.
자, 와, 네.
좀 더 밀쳐서.
둘. 잘했어.
네.
네, 이런 느낌으로
나이스, 5, 4.
커트 한번 하고 해볼게요.
역시.
5, 4. 좋아. 5, 4, 나이스.
좀 더 기다리면은
고려.
아, 네, 네. 알았어.
가지고 툭.
똑같 아닙니까? 이상한 건데?
미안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미안 안 했어.
하나,
그죠?
아, 네.
미안 안 했어.
하나, 둘, 다시.
와, 나이스. 아,
7호인가요? 6, 4, 6, 5, 7, 5.
66.
하나, 둘, 하나, 둘.
5대5에서 제가 이겼다가 그냥 다 녹화되고 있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구나. 6, 오케이.
자,
6.
자, 하나, 둘, 셋, 셋. 아, 또 조금 더 끝까지 보시고요.
안 하잖아요. 저한테 확인하니까 점수 속여도 돼.
아, 좋아, 좋아.
그렇죠. 그렇죠. 아, 지금 빨라, 빨라.
아, 아, 실패.
예.
하나, 둘,
다시.
약간 떨어지는 볼 치셔야 되는데. 자, 하나, 둘. 자, 올려주고, 이번 올려주고. 약간 찍어줘야 위로 쳐줘야 위로. 가지고 떨어지는 볼.
나이스. 8대.
그렇죠. 떨어지는 볼. 그렇죠.
야!
그렇지. 떨어지는 볼, 떨어지는 볼.
7. 그래.
나이스.
야!
8, 7.
아, 정말 빨라.
네.
8.
하나, 떨어.
5, 4.
네. 하나, 둘.
어이구.
떨어지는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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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아이고, 가겠네.
실수 안 갑니다.
살살살, 안 돼, 안 돼! <laughs> 살살! 계속.
에라이, 내가 날렸네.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아유, 좋았습니다.
어.
실수 안 가실 것 같더라고요.
날려.
화이팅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커트를 계속 하다가 갈 수도 있고요. 하나만 하고 바로 갈 수도 있어요.
야!
어이구.
아유, 밀기만 해도 되네.
찍어. 대지 말고 찍어줘.
아, 너무 크다.
그렇죠. 잡아서 올려주고 떨어지는 볼. 좀만 살살. 무조건 살살. 좀만 살살.
오, 깜짝이야.
이대영. 아, 나 너무 잘했는데.
아, 잘하셨어요.
아깝다, 이대영.
나이스.
아하.
이게 약간 긁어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막 약간 넘기다 보면 오히려 날아갈 수 있어요.
아.
오! 나이스, 이게.
아, 나이스 아닌데, 아, 나이스라고 그러시네.
이 게임 하다가 이게 게임 하다가 코트 싸움 하는데 내가 코트를 갖다 댔더니
아.
에이, 3회.
붕 하고 나가버려.
예를 들어 내가 별로 안 깎았으면은 그냥 됐을 경우에 좀 뜨고요. 또 깎았으면 됐을 경우에 그냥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조금씩이라도 깎아주면은,
나이스 타임.
이건
예, 근데 너무 아래로 찍지 말고요. 약간 앞으로 찍는다. 밑에 공을 살짝 앞으로 찍는 느낌으로 해야지 너무 아래로 찍어버리면은 제가 커트를 드는데 나머지 라인도 안 되고 깎은 볼을 아래로 찍어버리면 좀 그렇죠.
안 되니까. 응.
그렇지.
미안해요. 너무 치우쳤어.
아, 나이스.
다 낑겼어. 사이.
아, 괜히 어렵게 하고 있어.
다시.
아, 그냥 밀어버렸네.
아, 나이스.
한번 긁어준다.
럭키, 럭키.
자, 5일.
다시.
오!
아, 나이스. 5, 4.
아, 근데.
네.
살살 해도 돼요. 약간 밑에 그렇지. 그렇지. 살살, 살살, 살살.
야!
나이스, 6, 4.
그렇죠.
야!
그렇죠.
아이, 당황하게 해서 만들었는데.
살살 그렇게 살짝 긁어만 준다는데 너무 깎는다라는 느낌이 들면 또 안 될 것 같아요.
당황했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툭 이런 거지.
이런 거
저 아까 할 때는 그냥 엄청 쑥 쏜다라고 생각해요.
커트만
역사.
커트만.
그냥, 아.
역사, 역사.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아니.
이런 식으로. 자, 다시.
문제다, 문제.
안 넘어왔어, 이거.
아,
아니.
진짜. 자, 올려주고 떨어진 볼, 떨어지는 볼, 떨어지는 볼.
아니요.
그렇지.
이거.
그렇죠. 이 정도 좋네요.
네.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찬스, 7점.
이 정도면 좋아요.
아, 왜 이래?
네. 아, 야.
약간 긁어주자.
이렇게 쉽게 떨어졌네. 실체. 아, 좋아, 나이스.
네.
그렇죠. 살짝 기다려서. Good.
죄송합니다.
나이스.
좋아, 좋아.
탈채.
사랑하는
자, 2분만 더.
네. 미안합니다.
아, 아, 이거 안 좋아.
팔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돼, 공을.
와! 아, 나. 아!
야!
나이스.
고맙습니다.
아하.
네.
올려줘야 돼. 그렇죠. 기다려.
와우.
그 볼 좀 못 기다리네요.
야!
월파.
약간 못 기다리는 것 같아요.
잘했다.
아, 그거 못 기다리는 거예요?
네.
듀스 갑시다, 듀스.
커트볼 걸고 그 다음 민볼로 전환해오는 공을 약간 못 기다려가지고 살짝 헛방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싫어하는데.
그 타이밍에 미리 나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때 나가줘야 돼.
오케이.
약간 한 번 치고 나가야 되는데 그냥 바로 나가버리는 것 같아요. 약간 떨어질 때가 아니라 올라갈 때 맞아버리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자, 화이팅!
쏘리. 왜, 진짜.
나이스.
찍지 말고 긁어준다.
와.
그렇죠, 긁어줘요.
아, 야.
그렇지. 올려주고.
화이팅!
그래. 압력.
아, 불안하다, 이거. 질 것 같은데? 화이팅!
아요.
아, 이거.